일 단계 감정과 스트레스 반응 총 여섯 문항. 내 삶에 영향 미치는 정도 일 점에서 오 점으로 체크. 일. 압도당하는 기분. 이. 짜증, 화, 좌절감. 삼. 수면 문제, 잠이 안 오거나 과다 수면. 사. 불안, 늘 경계하는 느낌. 오. 관계나 감정적 단절. 육. 지속적인 인간관계 유지의 어려움. 이 단계 예민한 감각, 자극 총 여덟 문항. 예민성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정도 일 점에서 오 점으로 체크. 칠. 소리에 민감. 팔. 냄새에 예민. 구. 더위 추위 쉽게 느낌. 십. 음식 질감이 신경 쓰임. 십일. 로션 크림 등 피부 감각. 십이. 비명 안반사. 십삼. 먼지, 접착제, 페인트 접촉. 십사. 옷의 촉감, 태그, 고무줄 등. 삼 단계 신체적 증상 총 일곱 문항. 해당하는 정도 일 점에서 오 점으로 체크. 십오. 목과 어깨 통증. 십육. 요통. 십칠. 두통. 십팔. 턱 긴장, 이 악물기. 십구. 만성 통증. 이십. 피부 질환. 이십일. 과민성, 대장 위장 질환. 모두 점수 기록했나요? 서른네 점 미만 경미한 조절 장애, 삼천사백육십칠 점 중간 수준의 조절 장애, 예순여덟 점 이상 심각한 조절 장애.